자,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그 사업하는 사람들이 지니고 다니는 물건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지니고. 많죠. 저 같은 경우도 요새 사람들 있잖아요.
네.
부엌에 갖다 놓으면은 재물을 부른다 그러고, 그리고 해바라기를 걸어놓으면은 돈을 번다 그러고, 뭐 재물이 들어온다 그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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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여보세요? 아니에요. 모든 것도 부족도 여러분 나하고 맞는 부족이 있듯이 여러분들도 그거 부족으로 하는 의미를 갖고 그런 거를 하잖아요. 모시잖아요. 집에 걸어놓잖아요. 개나 소나 다 그러면 다 부자 돼야지.
네.
어? 그 해바라기의 의미, 그 뭔지 알아요? 기다림이에요. 기다림의 미학. 해바라기가 태양 앞에 어떻게 있어요? 태양을 쫓아다니죠. 태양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고개 숙이죠. 네? 그 해바라기 안에 씨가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그만큼 공을 들여야 되고, 그 씨가 익어가지고 씨를 떨어질 때까지 그게 재물인데, 재물이라는 의미죠. 그렇게도 말하죠. 씨 하나하나 하나. 그만큼 여러분 진짜 공을 많이 들여야 된다는 거죠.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 나? 아니 우리가 그 해바라기처럼 목 빼놓고 기린이에요? 그 씨 떨어질 때까지 언제 기다려요? 그리고 해바라기도 나 꽃이 나하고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주에 불이 많은 사람들은 집에 화초 키워보세요. 다 죽을걸요? 어? 진짜예요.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들 화초 한번 키워보세요. 다 썩을걸요? 부정이에요. 부엉이가 맞는 사람, 달마도사가 맞는 사람, 해바라기가 맞는 사람, 뭐 목단이 맞는 사람, 금수화가 맞는 사람. 요새 자기하고 맞는 게 있어요. 사주팔자에. 뭐 용이, 어떤 집은 또 코끼리가 하늘로 이렇게 쳐다보는 게 갖다 놔야 재물이 보이고, 땅을 쳐다보고 있으면 재물이 못 본다는 사람. 맞아요. 동물들은 모든 입이 다 위로 하늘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코끼리도 맞는 사람이 있어요. 본인들 눈에는 그게 그냥 인형, 그림 이런 거를 보겠지만은 그게 살아있는 생물체랑 똑같아요.
그랬듯이 아니 먼지 고이고 집안에 구데기가 꼬이는 집에 코끼리 갖다 놓고 해바라기 갖다 놓고 재물이 고이겠어요? 아니잖아요. 식당도 마찬가지예요. 입구에다 걸어놔라. 어? 어떤 사람은 입구에다 걸어. 어떤 사람은 정면에다 걸어놔. 어떤 사람은 좌측에다 걸어놔. 어떤 사람은 우측에다 걸어놔.
네.
어느 사람은 머리 위에다 걸어놔. 여보세요. 터에도 터에서 받는 느낌이 돼요. 본인들이 내가 쉽게 말씀드려요. 뭐 현관 입구에다 걸어놓으면 좋다 그러죠? 천만의 말씀. 왜 현관 입구에다 거울 걸어놓으면 귀신 복이 달아난다면서요? 근데 요새는 아파트 가면 다 현관에 거울돼 있잖아요.
네.
귀신 복이 들어올래 귀신 들어가서 귀신 놀라서 도망간다고요? 만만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네. 네.
본인들이 진짜 와닿는 물건이 있고 와닿는 그림이 있고 어디 다니다 보면 진짜 내가 딱 들고 들어와서 내가 놓고 싶은 자리가 있어요. 놓고 싶은 자리. 어? 아다리가 되는 곳이 딱 맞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 곳에 놓는 건 좋지만 부엉이, 해바라기 아무 달마도사 아무 데나 걸어놓지 마세요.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어? 보이지 않고 느끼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따지고 보면 다 생명체나 마찬가지예요. 그랬듯이 옛날에 현관에는 현관이 있고 요새는 집에다 보면 인테리어들 해가지고 신발장 위에 디스플레이도 놓을 수 있고 거울 붙여놓고 이러시잖아요. 차라리 입구에 아 여러분 참 절대 집안에 마른 꽃 두지 마세요. 죽은 꽃 두지 마세요. 귀신들이 와서 거하게 다 앉아요. 집안에는 죽은 꽃을 놓으면은 사람이 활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조화 갖다 놓으신 분들 많아요. 조화 갖다 놓으신 분들 한번 집안 보세요. 정신없어요. 아니, 무당집도 아니고 귀신집도 아니고. 생활을 놓으세요. 냄새를 풍겨야지. 좋은 냄새를. 왜 죽은 생물을 갖다 놓으세요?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달마도사도 사업하시는 분들, 뭐 달마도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형상이 다 바뀌어요. 형상이 의뢰하셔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요새 유행하는 것도 있더라. 달항아리? 달항아리.
그런 것도 있나요?
예, 요새 달항아리라고 하얀 도자기 백자로 해가지고 달항아리라고 그게 재물을 부른다 그래가지고 그거 해놓으신 분들 많아요.
네.
달항아리도 진짜 큰 사업 하시는 분들 다 그거 비방 쳐서 갖다 놓는 거예요. 일반 가정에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청결, 현관 깨끗하게 하고 화장실 깨끗하게 하고 주방 싱크대만 깨끗이 해놓으면 그게 부족이고 그게 해바라기고 그게 달마도사예요.
네. 음.
그 세 군데만 깨끗이 해놔도 복 받고 굴러온 돌이 넝쿨째가 들어와요. 그런 거 그냥 자기가 그런 데 의지하고 싶어 조금 믿고 싶어서 해서 해놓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말씀드린 현관, 신발장만 깨끗이 하고 화장실 깨끗이 하고 주방만 깨끗이 써도 복 받아. 아까 제가 저번에 편에도 말씀드렸듯이 부엌에 싱크대 그 가스레인지 위에 주걱 사다 놓으라고 했죠. 나무 주걱.
음.
그랬듯이 미신이라고 하면서 아유 난 미신 안 믿어. 점집을 왜 가? 그러면서 믿을 것도 다 믿어요. 그런 것도 되게 호기심들이 많아요. 어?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그림도 나하고 맞는 거, 어? 꽃이 맞는 사람이 있고 동물이 맞는 사람이 있고, 어? 이게 다 있어요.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풍수지리 잘 맞춰서 자기하고 맞는 거 잘 들여놓으면 좋아요. 다음에 뵙겠습니다.